이거 완전 파리 컬러다 했던 베이지 대 조니에 <laughs> 베이지 대 조니에 맞죠, 여러분? 우선은 화이트 아까 보여드렸고, 제가 지금 베이지 입었고, 그리고 블랙, 핑크, 이거 보테가 초록. 이건 그냥 초록 아니야. 화이트 컬러까지. 이렇게 소라에다 화이트 하셔도 너무 예뻐요. 파리 실시간으로, 그쵸? 같이 대리 힐링 시켜드릴게요. 바지는 다음 주 중으로 오픈 예정이고요. 저희 지금 초록이, 이 초록이 진짜 멋있거든요. 우리 아까 언니 민트 컬러 한 번만 줘보세요. 좀 tone on tone으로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민트 컬러에다가 이렇게 초록이 입어도 너무 컬러 조합 예뻐요. 이게 뭐라고 예뻤죠, 어제 되게.
음.
그리고 아까 이것도 블랙 컬러. 블랙 컬러에다가 위에 바지 가격은 아직 모르겠으나 이것도 또 바지를 세 개는 만들 수 있는 바지라서 우리가 진짜 우리가 완전히 사랑했던 대표님도 그 가는 어디냐 제주도 가는 거기 안에서 라방 보시면서 야, 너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이 조합 무슨 일이야 이렇게 했던.
너무 예뻐가지고. 음. 어, 야, 이거 뭐니? 막 그러면서 내가. 음, 이 조합 무슨 일이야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신으면 이상한가? 여기 다 바지 한 번만.
아니, 그냥 요거 베이지는 제가 신고 있고 있으신 분들은 요거 같이 이렇게 제가 대봐드릴게요.
음.
이렇게 하셔도 예쁘실 것 같아요.
음.
이런 느낌.
파랑 신어도 예쁘고.
그리고 파란 신어도 예쁘고 그냥 색상 이렇게만 대봐드려도 아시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같이 컬러 조합 너무 딱 이 조합이에요, 이 색깔. 음. 그래서 조금 더 세련되게 입으실 분들은 저렇게 컬러 맞추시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라방 찬스로 저희가 네 시에 오픈해드린 오늘 플리츠 미니 원피스가 있습니다. 그거 네 시에 우선 들어가 보시면 뭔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네 시에 제가 입어봐드리면서 설명도 다시 드릴게요.
인스, 네, 인스타에 올라와 있어요. 저도 이거 너무 예뻐요. 블라우스가 광택나고 너무 고급지죠. 저거는 블라우스 저기 목, 목은 제가 탈부착을 할 수 있게끔 만들려다가
핑크라고 해야 되죠. 이거 좀 진한 쨍 핑크예요. 쨍 핑크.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핑크랑 똑같아요. 핑크 바지 흰면티 보여드릴게요. 제가 입어봐 드리려고요. 이렇게 하고 어 내가 진주 목걸이를 갖고 왔나? 아, 진주 목걸이 있다. 제가 흰 티 입고 보여드릴게요. 핑크 컬러. 근데 이 블라우스 너무 예뻐서 제가 이거 핑크에 핑크만 입어드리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블라우스 저희가 만약에 저한테 one pick을 블라우스 컬러를 물어보신다고 하면 저는 흰색, 소라, 핑크 요렇게 하고 싶어요. 흰색, 소라, 핑크. 근데 진짜 이런다니? 흰색, 소라, 핑크. 그리고 제가 흰 티에다가 입어봐 드릴 건데 이 목걸이 올라간 건가? 저거 진주?
응, 응.
응.
여기 아는 이상 바지인 걸 제가 못 보여드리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이나 바지인데 요게 진짜 스커트만치나 많이, 스커트보다 더 들어갔겠더라고요. 안에까지 막아야 되니까. 많이 들어간 팬츠입니다. 난 언제 저리 주름치마 절대 뚱뚱해 보이지 않아요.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디자인이고 어, 어, 여러분들이 내가 갖고 있는 체형보다 훨씬 날씬해 보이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그런 마법 팬츠라고 말씀드릴까요? 다리도 길어 보이고 화장실 갈 때 그러니까 만약에 집 화장실처럼 깨끗한 화장실이면 괜찮은데 좀 이제 밖에 좀 더러운 화장실을 가게 되면은 좀 요거는 이렇게 좀 잘 잡아서, 그치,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또 요게 예쁜데 이걸 포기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좀 잘 잡아갖고 <laughs> 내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고 여기다가 이제 뭐 요런 거, 나는 이게 너무 어 너무 gorgeous한 스타일도 너무 좀 난 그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살짝 상큼니까 이렇게 화이트 팬츠랑 연출했습니다. 비행기 놓쳤대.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진짜. 와요 일로나. 일로나 오세요. 아니면 청자켓 보내드릴게요 지금이라도. 요거 요거 어, 네. 이게 안에 조금 비침이 <laughs> 있으셔가지고 아, 있으셔간다. 비침이 조금 있으니까 좀 소재가 너무 얇아서 어, 브라탑 같은 거 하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 요새 여름에는 우리 이런 브라 안 하고 브라탑 많이 하잖아요. 어, 브라탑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대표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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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시나요? 빨리 오세요. 오실 거면. <laughs> 어떻게 진짜로. 청자켓 또 놓고 가고 하여간 우리 나 근데 그럴 줄 알았어. 아까 그 여유 있게 준비하실 때부터. 바지는 다음 주 오픈인가요? 대표님 비행기도 놓치셨는데 댓글 좀 다.
너무 있지 않아요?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이제 또 초록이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제가 이거